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팔일 수요일입니다.
엠비씨 뉴스투데이의 대전 세종 충남 시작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 방문 이후 충남의 내포 천주교 성지순례길을 한국의 산티아고 길로 발전시키는 계획이 추진되고 있는데 그 밑그림이 나왔습니다.
종교와 지역의 경계를 넘어 주민이 직접 관리하는 등 교황이 남긴 평화의 메시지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서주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포 천주교 성지순례길은 서산과 예산, 당진, 아산, 홍성 등 다섯 개 시군에 걸쳐 있는 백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공세리와 솔매, 합덕, 신리, 여사울, 홍주 성지 등 한국 천주교 신앙의 못자리라고 불릴 정도로 순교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충청남도는 교황 방문으로 높아진 지역 인지도를 더해 기존의 순례길이나 걷기 여행길과 차별화된 세계적 명소로 만들 계획입니다. 담장과 폐가 등의 순교의 역사를 담은 벽화를 그리고 십자가의 길과 프란치스코 교황의 어록이 담긴 테마길이 조성됩니다. 마을 회관이나 폐교를 활용해 게스트하우스와 캠핑장, 쉼터를 만들고 곳곳에 판매 시설도 설치해 편안한 순례길 여행을 도울 계획입니다.
천주교 쪽으로 리모델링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많이 올 수 있게끔 하는 어떤 그 장치가 필요한데.
무엇보다 내포 천주교 성지 순례길은 종교와 지역의 벽을 넘어 평화의 메시지를 담아내고 주민이 직접 관리하는 소통의 공간으로 조성됩니다.
경계의 벽을 허물고 서로 이렇게 공, 공유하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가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충남도는 이르면 올해 안으로 순례길 정비에 나설 계획입니다. 걷기 열풍을 타고 조성된 전국의 걷기 여행길은 천육백여 개나 됩니다. 내포 천주교 성지 순례길이 국내를 넘어 스페인 산티아고길 같은 세계적 명소가 될지 야심찬 첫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주석입니다.